네, 안녕하세요. 봉사방송 제6회 여섯 번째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민족이라는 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민족, 우리가 듣고서 이해하는 바는 아시죠? 민족이란 게 따지고 보면 오랜 동안 한 지역에서 같은 말을 쓰면서 살아온 비슷한 인종이란 이런 뜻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민족이라는 말을 만들어낸 거는 일본이 만들었죠. 서구 사회에서 네이션이라는 걸 한자어로 바꾸면서 민족이라고 말을 만들어서 쓰기 시작했는데, 그 말을 만든 일본에서도 그 번역이 잘못됐다. 민족이라는 말은 존재하지 않는 허구다. 그걸 국민으로 바꿔 써야 된다고 요즘 국민으로 바꿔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국민, 우리 민족 국가라는 게 있을 수가 없죠. 우리 국민 국가죠. 쉽게 말해서 내 편, 이해관계를 같이 하는 내 편, 국가가 잘 되면 누가 이득을 봅니까? 국가가 부자가 되면 기초연금도 많이 줄 테고, 그러면 그 국민이 이득을 보게 되죠. 내하고 이해관계, 내한테 이익이 되는 그 집단이 같은 국민이죠. <clears throat> 그런데 민족이라는 걸 말을 확대시키고 민족 국가니 우리 민족끼리 이런 말을 계속 떠들고 하는 사람들은 대개 보면 한국을 북한에 넘겨주려고 하는, 자기는 김일성 민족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봉사가 보기에는 중공 오랑캐 간첩이 아니면 북한 간첩들이 많이 쓴다고 생각합니다. 민족이 가장 위험하죠. 내하고 이해관계를 달리할 때. 민족 중에서 제일 가까운 게 뭐겠습니까? 혈족, 형제겠죠. 그 형제들이 내하고 이해관계가 같을 때는, 쉽게 말해서 부모가 살아있을 때 부모가 장사를 하면 부모 장사를 열심히 돕죠. 그리고 아들 셋이 있을 경우에 똑같이 부모 사업을 돕게 되죠. 왜 그러냐 그러면 부모 재산이 늘어나면 나중에 그게 3분의 1은 내 몫이 되니까, 내한테 이익이 되니까, 그때는 형제들은 동지죠. 같은 이해관계를 같이 하는 민족이니까. 그런데 막상 갑자기 사고로 부모가 세상을 떠나게 되면 그 형제 세 사람 중에서 한 사람이라도 없어지면 내 몫이 3분의 1에서 2분의 1로 내 몫이 늘어나죠. 그때는 이해관계가 달리하는 민족입니다. 이때 이해관계를 달리하는 민족이 가장 위험하다. 언제나 역사적으로 서로 죽이고 등에 칼을 꽂고 한 거는 내하고 이해관계를 달리하는 민족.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싸우는 것도 형제 아닙니까? 같은 슬라브 민족, 말도 똑같아요. 경상도 전라도 정도밖에 차이 안 나죠. 말도 서로 말 다 알아듣고. 그런데 왜 저렇게 싸웁니까? 그 땅에 묻힌 지하자원 형제라고 생각하니까 서로 내 거 내 몫 많이 가지려고, 아예 남이라고 생각했으면 전쟁도 안 했겠죠. 그래서 뺏어갈 생각도 안 하고요. 가장 위험한 게 이해관계를 달리하는 민족입니다. 형제라고 할 수 있는 그 내 집 안에, 내 집에 있는 선반 위에 올려놓은 망치가 떨어져서 내 발등을 찍지, 저 아프리카 어디 잠비아 공화국 같은데 톰 아저씨 집 안에 있는 선반에 있는 그 망치가 떨어져서 이 만리 밖에 있는 내 발등을 찍지 않죠. 그러니까 우리 국정원에서도 우리 민족끼리 사는 그런 방송을 보면서 그런 말을 입에 올리는 자는 간첩으로 보이니까 철저하게 조사하기 바랍니다. 기본 자료로도 가지고 있다가 전쟁을 하는 상황이 벌어지면 그런 사람들부터 먼저 처단해야죠. 우리 이 땅에 많이 들어와 있는 중국 조선족 동포들도 여기 와서 열심히 일하고 한국 사회에 동화가 돼서 살아가는 분들은 우리 동포로서 민족으로서 받아들여야 되겠지만은, 내가 국적이 중국 사람인데 한국하고 중공이 전쟁을 하게 될 경우에 중공군이 들어가갖고 우리한테 총을 쏠 만한 그런 사람들은 조심해야죠. 적군보다 더 위험하죠. 예를 들면 얼마 전에 서해의 격렬 비열도를 그게 사유재산인 모양입니다. 그걸 중공 오랑캐가 뒤에서 조종하고 조선족 이름으로 그걸 사겠다고 사러 온 조선족이 있었던 모양인데 그거 팔면 큰일 나죠. 그러니까 아마 관련 지자체에서 그 지역을 토지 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하고 거래가 안 되도록 막은 사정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때 그 이름을 빌려주고 중공 오랑캐가 그 땅을 살 수 있도록 자기 이름으로 사겠다고 찾아온 조선족 그런 친구들이 가장 위험한 적이죠. 중공 오랑캐 간첩이죠. 지금 국정원에서 철저하게 그때 그 사러 온 조선족이 누군지 조사해서 그런 사람은 영원히 한국 땅에 발을 딛지 못하도록 지금 한국에 살고 있으면 추방해야 된다고 봅니다. 우리 민족이라는 말에 너무 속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평창 올림픽 때 그 북의 돼지, 3대 돼지, 뭐 정은인가 하는 아이, 그 할아버지도 돼지, 저 애비도 돼지, 그놈도 돼지 아닙니까? 3대 돼지한테 충성을 다 바치는 지금 양산에 있는 문씨, 이제 욕을 하고 싶은데 참 점잖은 참에 욕은 못하고, <clears throat> 제가 한 살이라도 제보다 나이가 많으면 형님으로 대접하고 존중하고요. 뭐 대통령이고 뭐고 한 살이라도 나이가 어리다 싶으면 그냥 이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열이, 윤석열 대통령 그냥 성열하고 부르겠습니다. 기분 나쁘면 날 잡아 두들겨 패든지 뭐 봉사가 눈에 뵈는 게 있겠습니까? 마음대로 하세요. 그런데 나이가 내보다 한두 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저 문씨는 아무리 나이가 한두 살 많아도 존중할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하고 무슨 철천지 원수가 져서 대한민국을 그렇게 이 땅에서 말살시키고 중공 오랑캐 속국으로 만들려고 그렇게 노력을 했는지. 그때 올림픽 때 찾아온 애 그 아주 못생긴 기집아이 그 북의 돼지 뭐 동생이라 하는데 이름이 뭐 김여정이라 했나? 야, 그래 못생긴 나 처음 봤습니다. 앞장구 뒷장구에다가 눈빛을 보니까 그게 완전히 그냥 어디 야생에서 사람 할퀴고 다니는 발정난 암 고양이 같이 생겼더만요. 그런 그 어린애 기집애한테 아이고 충성을 다하겠다고 무슨 백두 칭송위원회니, 이 나라가 어디까지 가려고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관련자들 국정원에서 조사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철저히 조사해야죠. 그리고 성열이 자네는 이 사람아 대통령 보고 이 사람만 한다고 기분 나쁘면 나쁘다고 이야기하고, 자네가 할 역할은 5년 동안에 이 나라가 공산화되지 않고 북한에 잡아먹히지 않고 중공 오랑캐 속국이 되지 않도록 안보만 지키고 가면 당신 할 일은 다 한 거야. 그걸로 역사적으로 주어진 소명이 그거야. 그런데 지금 취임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뭐 몰아내겠다고 난리지. 일반적으로 대통령 취임하면 1년 정도는 서로 양보하고 참 예의를 지켜주고 이랬는데 지금 뭐 어찌된 판인지 뭐 한 달도 안 돼서 난리를 치고 있는 것 같네요. 그래 내가 봉사가 성렬이한테 한마디 충고한다. 성렬이. 내 친구도 성렬이라는 친구 하나 있거든. 그 친구는 박성렬인데 당신은 그 윤석열이고, 당신이 죽을라 하면 살고 살라 하면 죽는다는 말이 있지. 국회 해산해야 된다. 국회 해산하고 지금 헌법 규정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제가 헌법을 들여다보지 않은 지 오래되어 갖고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대통령이 국회 해산권을 없앴고 국회 해산을 하려고 그러면 국민투표에 부채되고 그게 부결되면 대통령이 그만둬야 되는 걸로 뭐 이 정도로 되어 있지 않나 싶은데, 성림 자네가 여러 가지 사유가 많잖아. 대국민 담화 발표하고 국회 해산하고 국민투표에서 국회 해산안이 부결되면 내가 대통령 그만두겠다. 그럼 대통령을 새로 뽑든지 국회의원을 새로 뽑든지 이 나라가 한 걸음도 앞으로 갈 수가 없는데 도둑놈도 못 잡게 하고 간첩도 못 잡고 이게 무슨 나라입니까? 국가 예산도 일부 지자체에서 복지 비용 쓴다고 뭐 70%, 80% 그거 다 들어가는 것 같은데, 그 지난 방송에도 제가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그 노인 연령을 하루빨리 만 65세에서 만 70세로 올리고 돈 절약해야지. 그동안 국방비 확충해야 됩니다. 젊은이들 이 땅에서 결혼하고 자식 낳고 애 키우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쪽으로 투자를 해야 되고, 아마 1년에 몇십조 원은 절약이 될 겁니다. 오늘 민족의 허구, 이 땅에 세상에 이 지구상에 단일 민족 그런 거 없다고 봅니다. 역사적으로 뭐 몇만 년 전부터요, 구석기 시대부터 한 지역에 모여 살던 인류가 한 지역에 살다 보니까 말도 비슷하게 같이 하고 말도 통하고, 그리고 오랜 세월을 하다 보니까 습성도 비슷해지고 그걸 뭐 민족이라고 부를 수는 있겠는데, 그걸 강조하면요, 지금 저 양산의 문씨 같은 경우에는 한국 국민하고 이해관계를 달리하는 것 같아요. 저놈은 북한의 그 돼지하고 이해관계를 같이 하는 것 같아요. 북한 돼지가 잘 되면 자기도 좋고 자기한테 이익이 되는 게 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한국 국민 5천만 국민하고는, 5천만 국민이 돈 벌고 잘 되는 거하고는 자기하고는 이해관계가 틀린 것 같아요. 중공 오랑캐들한테 뭐 돈을 받았는지 솔직하게 좀 밝혀주기 바라네. 문씨. 그래 돈 9조 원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돈 북한으로 넘어간 것 같은데 한국에서 9조 원 정도 되는 돈이 불분명하게 중공 오랑캐 땅으로 송금이 됐는데 그게 어디 갔는지 뭐 때문에 보냈는지 밝혀지지 않았죠. 그 철저하게 수사해서 밝혀주기 바랍니다. 봉사가 보기에는 그 상당 부분 북한으로 간 것 같아요. 돼지한테로. 문씨가 돼지한테 상납하는 상납금과 같이 보이기도 하는데 그 여적죄 아닙니까? 국가 반역이죠. 처형해야 됩니다. 잡아서. 말이 조금 격했는데 오늘 짧게 요 정도로 하고요. 다음 방송에 보자. 다음에 내가 눈이 안 보이니까 이게 뭐 글자가 뭐라 써놨나? 다음 방송에는 우리 노인 연령을 70세로 올리면 뭐 노인 빈곤율이 한국이 세계 최고라고 그러는데 무슨 그 사람들이 최소한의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는 어떤 수입 구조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그에 관해서 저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짧게 요거로 마치겠습니다.